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자, 형님들 요거 끝났다고 봐야죠. 네, 항상 올리면 나가는 그 녀석. 더뉴 팰리세이드인데 화이트 색상의 실내 베이지 시트면 항상 일주일을 채 넘기지 않습니다. 빠르면 바로 당일날도 판매가 되죠. 왜냐? 전국에 없으니까. 네, 이쁜 차는 갖고 싶은데 전국에는 없다 이거죠. 그래서 요 녀석이 그런 녀석이고요. 일반 부품, 엔진 미션, 신차 보증이 남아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는 아무런 걱정 없이 차량을 구입하셔도 좋다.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을 하시고 차량을 구입을 하신다 그러면 이 녀석이 얼마나 괜찮고 얼마나 좋은지 형님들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 제가 어필을 강하게 하면 이 녀석은 무조건이다라는 것을 한번 말씀을 올리면서, 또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우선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오늘 형님들 이거는 제가 앞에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로 그냥 네, 없다, 끝났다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우선 성능 기록부 먼저 제가 올려드릴 건데요. 휀다하고 트렁크 단순 교환입니다. 네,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고요. 이 녀석은 1인 신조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신차를 뽑아서 누가 옆에를 긁거나 이러면 뭐 판금이나 도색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떼었다 붙이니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캘리그래피의 사륜, 실내 베이지, 실내 ambient light 들어간 거는 캘리그래피니까 아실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이 화이트 색깔의 이 안쪽에 베이지 시트 차량이 거의 없어요. 아니면 금액이 되게 비쌉니다. 옆에 지금 제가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을 텐데 2022년 11월 달 등록이 됐기 때문에요. 형님들께서 엔진 미션 3년에 6만 킬로, 일반 부품 3년에 6만 킬로, 엔진 미션 5년에 10만 킬로 보증이 남아져 있기 때문에 차량을 구입을 하고 나서 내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좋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왜? 돈 들어갈 게 없죠. 물론 소모성 부품은 들어갈 수 있겠지만 그런 건 얼마 안 하니까 차량을 구입하고 나서 엔진 또는 뭐 할대링크, 뭐 등속 조인트, 뭐 이런 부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형님들이 걱정하실 게 하나도 없는 네, 보증이 다 남아져 있는 그런 차량이고 1인 신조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 한번 드릴게요. 주행거리도 짧고요. 형님들께서 딱 보셨을 때, 아, 이 녀석은 정말로 찐이다. 왜? 이때까지 제가 더뉴 팰리세이드 올려드리면서 금액적으로나 이런 거 봤을 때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그런 녀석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올라오기가 힘드시죠. 제 기억엔 저번 달에도 제가 남양주로 탁송이 나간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정말로 이런 차량들 형님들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받아보세요. 지금 사진들 올라가고 있는데 그냥 마음 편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 중에 한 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뭐 저를 믿으셔도 되는 거지만 사실 이 AS가 남았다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만족하고 흡족스러울 거다라는 거를 생각이 들고요. 차량 정숙성 좋고 성능 좋고 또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이 녀석은 추천드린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더뉴 팰리세이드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요, 이렇게 배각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전면 모습 보게 되면은 앞에 이 그릴이 딱 사각형으로 바뀌면서 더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카메라 보이실 겁니다. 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들어가져 있고, 밑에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반사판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보닛 상태 보게 되면 굉장히 깔끔하죠. 네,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그래도 전면부이기 때문에 제가 돌팀이나 스톤 칩 부분은 항상 없어도 있다라고 말씀 올립니다. 고속도로 주행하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말씀 올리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전반적으로 보셨을 때도 헤드라이트 부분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깔끔하죠? 네, 상태 너무 좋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사실적으로 약간의 뭐 정말로 애기적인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 상태 자체 너무나 좋고, 타이어 상태 이렇게 보더라도 어때요? 홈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 이런 부분도 보여드려도 타이어는 한 60, 70% 정도 보수적으로 남아져 있다라고 확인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앞도 뒷도 부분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뒤에서 보더라도 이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거든요. 여기 하나 있는데 정말 미세한 문콕입니다. 이거는 정말로 측면부에서만 봐야지만 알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면 썬팅 상태 괜찮고, 측면부 모습 보여드리면 참 묵직하죠. 그러니까 디자인이 아주 그냥 괜찮습니다. 이런 부분 봐드리고, 사이드 스텝 또 이게 있냐 없냐에 따라서 우리 형님들이 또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뒷 휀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 휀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해 드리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나쁘지 않은데 이게 약간 이쪽에 이런 부분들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뒷 타이어 상태도 한 70% 이상 제가 보수적으로 말씀 올리니까요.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뒤에 엉덩이 부분, 리어 부분 보여드릴 건데 참 이쁩니다. 이 직선의 미를 살려서 그런지 굉장히 좋고, 범퍼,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확인해 드려도 너무나 괜찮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인기 좋은 독립된 좌석으로 된 7인승 차량이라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 안쪽에 트렁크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좋지만 2열을 폴딩을 했을 때 훨씬 더 넓은 공간을 사용을 하시면서 차박이나 캠핑 이런 부분들도 괜찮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딱 보면은 깨끗하죠. 네, 광택이 어제 끝나서 너무 깨끗하고 휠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금일의 하이라이트 부분인데, 아, 요 녀석, 진짜로 뒤에 딱 보시면은 투톤으로 되어져 있고요. 안쪽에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 클리닝이 다 되어져 있어요. 너무나 깔끔하죠. 그리고 2열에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해 드리고요. 실내 상태 차 갖고 와서 클리닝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형님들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져 있다, 만족스러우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뒷도어 앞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좋고, 지금 보시면은 뒤에서 봤을 때도 깔끔하죠. 네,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앞 펜다 부분 보여드리면 앞 펜다 부분 좋고요. 여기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은데 애교적인 스크래치 있는 거는 말씀 올릴게요. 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딱 보셨어요. 제가 별로 설명할 게 없는 그런 녀석이고요. 와, 진짜 이 화이트 색깔의 안쪽에 이 베이지 시트 이런 녀석들은 사실 놓치면 형님들 겁나 후회하고요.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그냥 한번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가솔린 차량이라서 그런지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37,700km 탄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은 매우 나쁩니다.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캘리그래피니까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면 어때요, 형님들? 후측방 모니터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말씀 올리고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빌트인 캠 들어가져 있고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로 꽂으시면 되니까 위치는 꼭 제가 확인해 드리고요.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시트 클리닝이 끝나서 굉장히 깔끔하죠. 여기도 클리닝 상태가 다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 이렇게 들어가면서 실내 감성이 훨씬 더 좋다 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보게 되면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고 굉장히 선명하고 이게 또 주행거리가 짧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깔끔하죠. 네, 버튼 이 부분 너무나 좋고요. 차량 키는 이 카드 키, 그리고 키 두 개가 들어가져 있으니까 총 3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통풍 열선은 이쪽, 핸들 열선 이쪽으로 들어가고, 오토 스탑, 경사로 미끄럼 방지, 오토 홀드 이런 부분들, 그리고 기어 노브는 버튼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깔끔하죠? 네, 클리닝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너무나 괜찮고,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Ambient light 연장선 들어가져 있으면서 실내 감성 너무나 좋고, 여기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까지 다 잘 되고 있고요. 상태가 진짜 너무나 좋습니다. 네, 진짜 이렇게 보더라도 너무나 깔끔하고, 여기 보시면은 디지털 룸미러 들어가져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여기 이렇게 내리면은 그냥 우리가 기존에 보이는 거울에 반사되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카메라 형식으로 나와져 있는 거라서 이런 부분들도 옵션적으로 확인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중현 팀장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팰리세이드인데 앞에 얼굴 모양이 다르죠. 네, 더 뉴 팰리세이드를 준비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형님들한테 차량을 소개할 때 뭔가 조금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주행거리도 짧고 거기다 white body라는 거, 네, 이런 부분들, 거기다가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남은 거, 1인 신조, 이런 부분들을 제가 형님들한테 조금 어필을 하는 겁니다. 네, 남들과 조금 다르면서 남들과 조금 더 좋은 차를 저렴한 가격에, 네, 동급 대비 저렴한 가격에 드린다라는 것을 형님들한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좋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만족도가 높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팰리세이드 정말로 많이 팔리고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다 확인하고 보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는 정말로 그냥 마음 편하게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인한 차량들은 믿고 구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형님들도 너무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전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더뉴 팰리세이드로 준비했는데요. 이 화이트 바디 참 귀하죠. 네, 아주 귀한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솔린 차량이고요. 일단 성능 기록부 먼저 올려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은 네, 외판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이 녀석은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또 엔진 미션 신차 보증이 남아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차량을 구입을 하고 나서 내가 엔진이나 미션 때문에 고통받을 일이 없다 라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정보를 먼저 띄워드릴 건데요. 가격, 주행거리, 옵션 이런 부분들 다 나와져 있을 거예요. 근데 팰리세이드가 정말로 이 정도 금액이라면 저는 너무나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겠지만 현직에서 지금 일하는 딜러로서 금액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 괜찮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요. 또 이 화이트 바디는 찾기가 쉽지 않아요. 네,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도 짧고 엔진 미션도 신차 보증도 남아져 있으니까 그냥 맘 편하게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좀 올라오기가 너무 힘드십니다. 예, 시간도 많이 소비가 되고요. 하지만 이렇게 탁송 사진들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다 영상이에요. 예, 집에서 또는 형님들 직장에서 원하시는 시간대에 받으실 수 있게 저희가 다 준비해 드리니까 조금 거리가 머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 편하게 진단평가사가 꼼꼼히 확인하고 보내드리니까요. 정말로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지만 마음 편하게 구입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요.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더뉴 팰리세이드 전면부 모습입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참 앞에가 그냥 묵직하고요. 또 그릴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서 차량이 더 멋있고 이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반자율 주행을 위한 반사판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보닛 상태를 확인할 건데요. 보닛 상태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깔끔한데, 그래도 저는 항상 이 전면부이기 때문에 돌틈이나 스톤 칩 부분들은 네, 있을 수가 있다. 네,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하면 있을 수 있는 부분이라 말씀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참 상태 좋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사실적으로 제 형님들한테 말씀 올리고요. 타이어 상태 보게 되면 타이어 상태는 한 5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이렇게 앞도어, 뒷도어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보더라도 굉장히 상태가 좋고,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보게 되면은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요. 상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고요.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은 참 팰리세이드는 디자인이 측면 디자인이 너무나 이쁜 것 같습니다.
뒷 펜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 펜다 부분 상태 좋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항상 근접 촬영으로 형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데 상태가 괜찮고, 뒷 타이어 상태는 거의 한 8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타이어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부분 확인해 드릴 건데요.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보더라도 차량 상태가 매우 깔끔하다는 걸 아실 수가 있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죠. 그러니까 익스클루시브에는 또 전동 트렁크가 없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고요. 공간 자체 굉장히 좋고 독립된 좌석으로 되어져 있는 7인승 모델이라는 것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박 캠핑 하실 때 2열을 폴딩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훨씬 더 넓은 공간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뒤에 휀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뒤 휀다 부분 보여드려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휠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안쪽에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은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좋고요. 시트 상태 깔끔하고, 와, 진짜 뭐 짧은 주행거리가 주는, 네, 아주 그냥 뭐 만족도가 높지 않겠습니까, 형님들? 그런 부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에 보시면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가 정말 괜찮아요. 예, 잡소리도 없고 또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볼 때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괜찮고요. 여기 앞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 나쁘지 않죠. 제가 설명할 게 별로 없는 차량입니다. 휠 상태도 괜찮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신차급 느낌, 짧은 주행거리 차량들 또는 완전 무사고 차량들, 이런 차량들은요 제가 따로 설명이 필요가 없는, 네, 정말로 그냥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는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그냥 아주 한 번에 묵직하게 잘 나오고 잘 걸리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정숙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 앞에 보시면 26,284km 탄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대시보드 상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위로 꽂으시면 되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여기 밑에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너무나 깔끔하고요. 상태가 너무나 괜찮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 보게 되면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옵션적으로 괜찮다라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버튼 이런 거 까진 거 없이 굉장히 좋고요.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스탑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버튼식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꼭 형님들께서 확인하시고요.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고 제가 하나만 드리면 꼭 하나 더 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핸들 가죽 상태 이런 부분들 정말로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관리 상태가 좋은 것 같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네, 이런 부분들 꼭 형님들께 있는 그대로 확인해 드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가 너무나 좋으니까 제가 사실 말을 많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만큼 정말로 믿고 구입하시면 그만큼 괜찮을 것 같고요. 계속 말이 꼬이는데 이 녀석은 정말로 형님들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